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매주 새로운, 자, 오늘은 JBS 성서이야기 벌써 이제 5번째 시간이 됐네요. 시작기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기도는 평신도 사도직을 위한 기도 함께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를 하느님의 백성으로 부르시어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게 하셨으니 주님께서 도와주시어 교회와 사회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충실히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저희가 주님 안에서 인생의 참뜻을 발견하고 세상의 온갖 유혹에서 해방되어 그리스도인의 드높은 품위를 지켜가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저희를 사도직에 부르셨으니 성령의 불로 저희를 새롭게 하시어 선의를 지닌 모든 사람과 힘을 합쳐 이 세상에 진리와 자유, 정의와 사랑이 넘치는 하느님 나라를 세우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 이 시간 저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이제 패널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 둘은 그렇고 그런 사이입니다. <laughs> 매일 같이 지내는 사이. 예, 그래서 먼저 우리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형 디모테오라고 하고 재작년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제 저희 아내와 이제 혼배성사를 받았고 현재 지금 청년연합회에서 기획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송이 효주아니에스입니다. 저는 2000년도에 세례를 받았고 냉담을 하다가 한 10년 전에 다시 성당 활동을 시작해서 정발산 성당에서 복사단을 하고 있고 제대회도 잠깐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을 만나서 지금은 성가정을 이루며 생활하는 중입니다.
네, 그래요. 아주 그 작년에
네.
네.
그렇죠. 혼배를 이제 하고 지금 아주 열심히 청년 활동을 하고 있는 두 그 젊은 부부 이제입니다. <clears throat> 혹시 여러분들 그 여기 우리 송이 뭐라 그랬죠?
효주.
효주아네스 디모테오.
네.
효주아네스 같은 경우는 작년 그 뭐였죠? 신앙수기?
네.
그죠?
아, 네.
신앙수기에 입상해가지고 평신도 주일날 강론을 이제 하기도 했었던,
제가 읽었어요.
예, 쓰기는 여기서 쓰고 읽기는 여기서.
예.
울까봐 이제 남편이 했었던 아주 그 사람들을 전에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그거 듣고 많은 사람이 울었다고.
<laughs> 아, 네.
예.
읽는데도 좀 힘들었어요. <laughs> 많은 신자분들이.
그러니까 그렇죠. 작년에 또 이제 아버님이, 그렇죠?
어머.
아니, 어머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laughs> 컷!
<laughs>
<laughs> 돌아가시고 그 안에서 이제 있었던 이야기들을 신앙수기로 이렇게 썼었던 <laughs> 그런 이제 네, 그래요. 어떻게 그래서 이제 두 분이 오늘 이제 패널로 이제 같이 함께 하게 됐는데 혹시 이거를 처음에 제의를 받았을 때 어떤 생각이 <laughs> 들었었어요? 우리 아네스는 조금 망설였다고.
네. 저는 처음에 안 하겠다고 했었는데 주임 신부님이 부탁하셨다고 해서 특별하게. <laughs> 네.
손 신부님이 했다 그래서 안 했을 텐데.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약간 거절한 게.
<laughs> 아, 장난이고 그래도 <laughs> 성당
네. 농담이라는 말이 이게 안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laughs>
뭐지? 성당 다니면서 뭔가 저는 이렇게 너무 어렸을 때부터 모태신앙이어서 신앙에 대한 것보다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다른 것들에 기대서 많이 신앙생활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작년에 남편 만나고 이제 엄마 돌아가시고 이러면서 그 신부님들이 보여주신 이런 걸 통해서 아, 신앙은 무엇인가 나한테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런 걸 막 즐겨 듣고 재밌어 하고 이러지는 않아서 네, 좀 고민했는데 또 이런 것도 나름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laughs>
네.
되었습니다.
그래요. 하여튼 두 분의 활약 오늘 잘 기대하겠습니다.
어려워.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이제 강의에 이제 먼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도행전 3장과 4장의 내용을 이제 공부를 했어요. 간단하게 이제 그 제목만 이렇게 보면은 성전에서 불구자를 고치는 베드로가 불구자를 이제 고쳐요. 뭐 깜짝 놀라죠, 사람들이. 그런데 그러면서 깜짝 놀라는 사람들을 보고 이제 베드로가 어떻게 이 불구자를 고칠 수 있었는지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거는 내 힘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죽인 그 예수님의 힘으로 불구자를 이제 고친 거다. 이 얘기가 이제 그때 당시에 권력자들의 귀에 들어가고, 그래서 감옥에 갇히고 최고의회에 끌려가서 이제 증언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제 따르는 사람이 한 5,000명이 됐었어요, 그때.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이제 두려워가지고 이제 일단 니네 그렇게 하지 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말고 예수님의 이름을 사람들에게 전하지도 마. 이렇게 경고만 하고 이제 보냅니다. 보내고 다시 이제 공동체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기까지가 이제 지난주까지 이제 내용이었어요. 이제 오늘 이제 4장의 마지막하고 이제 5장의 내용을 이제 할 텐데요. 어떻게 두 분 다 한번 읽어보셨죠? 5장 뭐 어려운 거는 없었고, 네.
네. 네.
5장 전체의 내용은 처음에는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과 그 공동체 모습 안에서 하나의 일탈하는 어떤 그런 모습, 그게 이제 하나니아스와 이제 사피라라고 하는 그런 일탈된 어떤 그런 모습을 이제 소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아까 이제 전 시간에 베드로가 불구자를 치유하는 그 기적의 이야기가 이제 있었다면, 그 다음에 이제 사도들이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 병자들을 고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 일들로 인해서 또 박해를 받는 사도들의 모습들을 오늘 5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먼저 초대교회 공동체 생활 4장 32절부터 5장 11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먼저 여기에서 뽑은 성서 구절을 한번 우리 디모테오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그들 가운데 궁핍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네.
바르나바라는 별명을 얻은 요셉도 자기가 소유한 밭을 팔아 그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
네. 이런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이제 공동체 생활을 이제 했었던 거예요. 네, 마지막에.
하나니아스, 왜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겨 성령을 속이고 땅값의 일부를 떼어 놓았소? 그대는 하느님을 속인 것이오.
네. 뭐 읽어봤으니까 이제 어떤 그 일탈했었던, 여기도 부부예요.
네.
부부.
음,
하나니아스와 사피라라는 부부. 이 부분을 한번 같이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초대교회 공동체의 이제 모습을 그 단적으로 표현했었던 그 구절, 한 마음 한 뜻으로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그리고 그 안에서는 궁핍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이게 이제 초대교회 공동체 하나의 이제 모습인 거예요. 어때요? 이 성서 구절을 들으면서 혹시 확 생각나는 어떤 사회 체제가?
아, 공산주의.
<laughs> 그렇죠, 공산주의. 그 공산주의 이념하고 초대교회 공동체 이 모습하고 뭐가 다를까? 뭐가 다른 게 있을까?
음,
과연 진짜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이 공산주의 체제 안에서 몇몇은 이제 또 어쨌든 이제 내가 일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으니까 좀 몇몇은 꾀를 부리는 사람 있고 뭐 이러지 않았을까. 네, 네, 네.
삽비라 아나니아스처럼, 그죠? 그래요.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사실 모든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였다라고 하는 이 구절, 그 이전에 사실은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다.
음,
사실은 제가 봤을 땐 이게 더 본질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원,
다 사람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었기 때문에 그 결과로 공동 소유라고 하는
음,
음,
형태가 이제 나온 거지, 처음부터 공동 소유라는 목적을 가지고 했었던 게 아니에요.
네,
이거는 하나의 이제 결과물이고, 사실은 그 한 마음 한 뜻이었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이제 가능했었던 거예요.
음,
공산주의 같은 경우는 이게 목적이었잖아요.
아,
네,
공동 소유라고 하는 걸 이제 목적이고, 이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 이제 사회 체제를 이제 그런 점에서 조금 다른 것이 이제 아닐까. 여기서 한 마음 한 뜻이라는 것은 이제 성령을 이제 받고, 그때 당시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이제 충만한 상황에서 자기의 소유를 주장하는 게 그렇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지 이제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내 소유를 이렇게. 여기 두 분도 이제 처음에는 각자 소유였었을 거 아니에요? 결혼 전에는.
네,
그래서 이제 결혼을 했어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어디 집을 사서 이사 간다고.
네, 김포로 이제 다음 달에.
자기 집.
네, 네.
성공한 부부. <laughs>
은행집. <laughs> 은행의 집.
아, 대출을 통해서. 두 분은 재산 관리는 누가 해요?
제가 지금
아, 하고. 그러면 새로 산 집의 명의는? 아, 이것까지 물어보면 안 되는 건가?
어, 뭐 상관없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이제 부부는 정말 한 마음 한
한 뜻이 돼
네,
뜻이니까 사실 자기 소유를 주장할 필요가 이제 없는
네. 할 필요도 없어요.
네.
거죠.
네, 저희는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부부가 그렇게 한 마음 한 뜻이었기 때문에 공동 소유가 이제 가능했던 것처럼 초대교회의 모습도 그런 것이 아닐까.
음,
공동 소유를 하려고 어떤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한
한마음,
음,
마음이었으니까는 이렇게 되는, 그렇게 이해하는 게 우리 초대교회 공동체를 이해하는 게, 그래서 오늘날에도 그러면 이렇게 따라가자라고 하는 거는 그게 문제예요.
네. 아, 쉽지는 않겠어요.
음,
음,
먼저 우리 오늘날의 공동체도 이 공동 소유가 목적이 되면 안 되고 한 마음 한 뜻이 될 때, 그럴 때 뭐 서로가 나눌 수 이제 있게 되는 거죠.
한마음 뜻.
그 다음에 이제 바르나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르나바는 우리가 또 다음에 그 사도행전을 더 하면서 이제 나올 인물인데, 바르나바는 이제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바오로 사도, 혹시 들어봤어요?
음,
네, 사도
바오로 사도?
오, 폴.
네.
네. 바오로 사도가 이제 이 사도행전의 후반부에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바오로 사도의 협력자로 이제 활약을 많이 했던 인물이 바르나바라는 사람입니다. 여기는 그 정도까지만 설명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첫 초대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참 이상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도
있긴 있었다.
일탈을 겪는 사람들이 이제 있었다. 그게 하필 부부였다. <laughs> 하나니아스라는 사람과 이제 사피라라고 하는 이제 부부가, 뭐 읽어보시면 뭐 이제 아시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공동 한 마음이 되어서 자기 재산을 다 이제 갖다 놓는데 이 부부는 좀 이제 욕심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재산을 처분하고 요만큼은 좀 남겨놔야지 하면서 남겨놓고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이제 밝혀져서 사도가 이제 하는 말입니다. 하나니아스, 왜 사탄에게 마음을 뺏겨서 성령을 속이고 땅값의 일부를 떼어놓았소. 그때는 하느님을 속인 것이요. 물론 이제 보여지는 그 자기 재산을 좀 챙기는 그런 행위도 행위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느님을 속였다는 것, 또 성령을 속였다는 것, 그게 이제 사도들은 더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이제 부분이었었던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랬다고 해서 뭐 직접 벌 주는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죽어요.
왜 바로 그냥
그냥 꼬꾸라져서 이제 <laughs> 죽었다고.
음,
근데 그건 정말 죽었냐, 이제 그런 모습보다도 이렇게 하느님을 속이고 성령을 속이는 어떤 그 사람들 아니면 그런 행위들의 끝을 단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이 이제 아닐까.
행위 자체. 아,
그래서 정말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같이 좋은 마음으로 하는 사람들 안에서 자기의 것을 이제 챙기는 것에 대한 어떤 결과로서의 어떤 죽음을 여기서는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이제 이러했다는 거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 다음이 이제 그 사도들이 기적을 일으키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백성 가운데서 많은 표징과 이적이 일어났다. 아, 이건 읽어줘야 되는데 참 제가 읽었네요.
백성은 그들을 존경하여 주님을 믿는 남녀 신자들의 무리가 더욱더 늘어났다. 많은 사람들이 병자들과 또 더러운 영에게 시달리는 이들을 데리고 몰려들었는데 그들도 모두 병이 나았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 사도행전을 쓴 저자가 이제 루카라는 사람인데, 루카복음을 쓴 루카가 이 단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무엇일까?
네. 음,
사실은 그 앞에 첫 번째 나오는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라고 하는 이 구절인 것 같아요.
뭐 병자들이 이제 많이 이제 소문을 듣고 사도들에게 병자들이 많이 이제 찾아오고 거기에서 병자들을 사도들이 고쳐주는데 그거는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 뒤에 뭔가가 있었다는 거죠. 사도들의 손은 도구였고 이 병자들을 치유하는 일은 사도들이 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하느님이 해주신 것. 예수님이 해주셨다는 말이 바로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라는 이 구절을 통해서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루카라고 하는 이제 사람은. 그리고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사실 예수님도 복음에 보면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병자들이 많이 오고 그 병자를 치유해주는 일으켜지는 그런 일들, 그런 것들을 이제 연상.
직접 일으키고,
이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이제 제자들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음,
사실 이제 병자들을 치유하는 이야기들은 오늘날에도 사실은 있어요. 저도 안수를 하고 어떤 분들은 정말 치유를 받았다고 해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을 때 내가 고쳐야지 하고 딱 하면 안 돼요. <laughs> 나는 그냥 이제 축복해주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을 때 정말 그분이 이제 고쳐지고 그런 것은 하느님이 이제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네. 사제의 손은 통하여.
네, 통하여. 근데 흔히 이단이라고 불리우는 그 많은 사람은 이제 그 치유의 기적이 내가 했다.
음, 네,
거기서부터 이제 꼬이는 거죠.
네.
거기서부터 이제 그러면 그걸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오고 그러면 내 손이 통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내가 이제 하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이단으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유혹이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이야기가 이렇게 사람들이 사도들에게 많이 몰리고 사도들로부터 치유를 받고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이제 동요를 이제 일으키는 기라. 동요를 이제 일으키고 이 동요가 그때 당시 권력자들의 또 이제 귀에 이제 들어간 거죠. 여기 한번 이제 읽어주시겠어요?
당신들은 온 예루살렘에 당신들의 가르침을 퍼뜨리면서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 하고 있소.
네, 이게 바로 이제 그때 당시에 권력자들이 사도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얘기하는.
그 다음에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느님께 순종하는 것이 더욱 마땅합니다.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이제 했었던 이야기고요.
네, 가말리엘이 말하는 저 사람들 일에 관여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저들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나왔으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에게서 나왔으면 저들을 없애지 못할 것입니다.
네, 이거는 가말리엘이라는 그때 그 신문에 썼던 사람 중에 한
음,
네.
명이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네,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메시아시라고 선포하였다.
네, 이건 사도들이 이제 나와서 이렇게 선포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이제 대표적인 구절을 몇 가지 이제 뽑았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
음,
음,
그러니까 이때도 역시 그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던 최고의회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 최고 권력기관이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때도 말씀드렸더니만 국회 이제 청문회 자리에 이제 한 사람을 이제 너 왜 그랬냐고 이제 신문을 하는 거죠.
음,
이 사람들의 신문의 첫 내용이 이제 이거였습니다. 당신들의 가르침을 이제 퍼뜨리면 그 사람, 여기서 그 사람은 누굴까요?
음,
예수님.
그렇죠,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에 대한 피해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 하고 있어 라고 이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자기들이 죽인, 십자가에 죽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막 이제 그 기적을 행하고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잘못을 이제 하게 되는 거니까 왜 그렇게 이제 합니까? 라고 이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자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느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베드로가 최고의회에서 한 증언하고 똑같은 맥락. 시종일관 우리는 당신들의 이야기를 듣지, 사람의 이야기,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이제 합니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죠. 신문하는 사람 중에 여러분 바리사이파 사람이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바리사이파?
말해줘요.
예수님의 반대자.
네.
그죠? 반대자. 여기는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많이 아는 것 같아.
그 뭐 성경 통독도 하고 했었으니까 같이 하고, 예.
아, 역시.
같이.
바리사이파 사람이라고, 이 사람들도 그때 당시에 좀 기득권을 가져갔던 이제 사람이었거든요.
음,
그 중에 이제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이제 딱 나와요. 딱 나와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음,
냅둬요. 만약에 저 사람들의 일이 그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라면 우두머리가 죽었으니까 그냥 지레 없어질 거다.
음,
근데 하느님에게서 나온 것이라면 니네가 아무리 이 사람들을 박해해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그 전에 했었던 예화들을 이제 소개를 하죠.
네.
어떤 사람이 이제 나와서 다른 사람이 400명이나 됐었는데 결국 그 우두머리를 죽이니까 금방 흩어지지 않았냐.
음, 맞아.
쟤네들도 이제 그럴 거다.
음,
근데 만약에 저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일련의 일들이 하느님에게서 왔으면 니네가 아무리 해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서지지.
저도 5장 통틀어서 이게 제일 뭐 와닿는 그냥 앞에 딱 예화도 진짜 들어.
그쵸.
뭐 사람 모였다가 엄청 인기 아무리 인기 뭐 있고 이래도 사람 죽으면 다 없어지고 없어지고 했는데 만약에 진짜 뭐 하나님께서 나왔으면 안 없어질 것 같아.
예. 그렇죠. 예.
그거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진짜 2000년을 우리가 이어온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교가. 진짜 어떠한 사상, 어떠한 체제가
음.
2000년을 이어온 그런 체제가 이제 있을까. 물론 교회도 굴곡이 있었죠.
네.
중간에 뭐 잘못도 하고 그래서 뭐 이렇게 부패도 있었고.
부패도 있었고.
하지만 이게 정말 인간이 만든 체제라면, 인간이 뭐 이렇게 어떤 비상한 머리로
음,
네.
짜놓은 어떤 그 이 틀이라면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오늘날까지 올 수 이제 있었을까? 분명히 성령, 어떤 영의 움직임, 이렇게 탁 떨어졌을 때는 다시 일으키는 영의 움직임, 또 위로 올라갔을 때는 좀 이렇게 내리는 <laughs> 어떤 그런 움직임으로 이건 참 신앙의 신비인 것 같아요.
음. 네.
그게 바로 이제 처음에 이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사이의 입을 통해서
네. 그 중에서 나와서 얘기가, 예, 저도 그 얘기가 <laughs> 음.
그러니까 그 사도들의 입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이 사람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의 입에서 이렇게 이제 나왔다는 거.
음.
이게 참 이제 또 다른 의미가 이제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이렇게 이제 듭니다.
네.
아, 저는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생각했을 때, 신부님께서 그 신앙을 2000년 동안 이어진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에는 천주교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때도 박해가 엄청 심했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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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자의 자리를 잡아서 저희도 이렇게 신앙을 믿고 생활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사람이 하는 일이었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밖에 때 벌써
없어지고 박해 때 벌써 없어졌을 텐데, 누군가는 그거를 계속 믿고 하나님은 이 땅에서 종교가 생기기를 바랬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거를 지지해주지 않으셨을까?
그렇죠, 그렇죠.
이런 생각도 하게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주 역시 부부래 가지고 둘이 이게 콩짝이 잘 맞네요, 아주.
<laughs>
예? 네. 그래, 오늘의 나눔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 5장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아주, 아주 단편적인 모습을 이렇게 봤는데, 내가 생각, 아, 교회가 이런 모습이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혹시 이제 있으면 한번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제가 생각하는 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세례를 받았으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뭐 이제 미사 끝에 이제 선교를 이제 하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퍼뜨리라고 이렇게 받잖아요. 그럼 어쨌든 저희 이제 뭐 나가서 뭐 하나님의 말씀을 퍼뜨리든 아니면 하나님을 닮게 행동을 하든 그렇게 하는데 그럼 결국 어차피 원래 신앙생활 하는 사람한테 하는 건 의미가 없고, 만약에 아직은 뭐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한테 하면은 되게 좋은 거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왔을 때 받아들이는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의 카톨릭 이게 제 교회는. 왜냐면은 새로운 사람들에게 저희는 이제 미사의 모든 이제 절차를 <laughs> 매일 그러니까 뭐 매일 미사를 통해서 뭐 절차를 알고 하는지만 이제 매일 미사에서도 이제 어쨌든 이제 기도문들이나 뭐 이런 게 있을 때 새로운 사람들이 와서는 이게 지금 뭘 하는 거지?
저쪽을 보고.
뭔가를 다들 같은 걸 하고 있는데 같은 일어나서 다시 같은 걸 하고 딱 앉아. 근데 이제 새로운 사람들은 한번 어떤 곳인지 접하러 왔다가도 너무 낯설다. 내가 들어갈 곳이 없고 아무도 뭐 나한테 설명해 주지도 않고 이러면은 조금 우리는 이제 선교에 이렇게 말씀을 들었지만 막상 선교하려고 해도 그게 이미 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그게 준비가 되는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이제 해주었습니다. 그렇죠. 새로운 사람을 잘 맞이하는 교회의 모습.
네.
그렇죠.
저는 디모테오하고 생각은 비슷한데 약간 좀 다르게 느끼는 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저의 신앙생활은 되게 즐거운 기억으로 많이 남아있거든요. 막 그 여름학교도 가고 신부님이 맛있는 것도 <laughs> 사주시고 막 놀러 오셔서 사탕 막 주머니에서 꺼내주시고. 근데 아무래도 제가 자라서도 있고 요새는 아이들이 더 많이 줄어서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들이나 저는 결국 교회는 후손에게 계속 물려줘야 되는 어떤 자산이라고 생각하는데 신앙은 이제는 그 자손들도 줄어들고 있고 그 즐거움을 누리는 것도 점점 이렇게 척박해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이런 그 어린이 주일학교 느낌이랑 요새는 좀 되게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느꼈을 때 어렸을 때 생각했던 그런 엄청 달콤하고 재밌는 신앙을 우리 어린 친구들이 느끼는 교회가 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그 아이들이 자라서 또 그 즐거운 교회를 또 누군가에게 물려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기쁘고 즐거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두 분이 준비를 아주 잘해오셨네요. 두 분이 또 어제 밤에 토론을 한 거 아니야, 이거 가지고? 어? <laughs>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여러 가지로 사실은 이제 설명할 수 이제 있겠지만, 일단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소외당하지 않는 교회였으면 참 좋겠다. 그러니까 이제 점점 우리 교회의 어떤 문제가 이제 이렇게 부유해지고 이제 뭐 이렇게 외형적으로 커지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여기 가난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라고 초대교회는 이렇게 하는데 정작 그 사람들이 와서 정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좀 이렇게 설 곳이 없는, 그리고 내가 가야 될 곳이 아닌가라고 느끼는 그렇지 않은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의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닐까.
네.
그래요. 오늘 사도행전 5장 강의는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이제 수고하셨고요. 이제 우리 6장 강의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정발산 성당 IT 강자 우리 손신부님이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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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우리 인사는 이걸 같이. 자, 여러분 그러면 뭐라고 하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